공인회계사라는 직업을 택하면서 나름대로 좀 약간 그 환상을 갖고 시작을 했어요. 이 자본주의 사회를 깨끗하게 만들 수 있는 그런 좋은 직업이라는 어, 생각을 갖고 이제 시작을 했었는데, 막상 제가 이제 우리나라 굴지의 회계법인 다니면서 활동을 하다 보니까는 이상과 현실이 너무 다르다. 약간의 회의감, 아, 그런 거를 이제 갖고 있을 때 참여연대라는 시민단체가 발족을 했다라는 그런 언론을 접하고 직업으로서의 답답한 감을 좀 저기 가서 좀 발휘할 수 있지 않을까, 그 기대감에 제가 그냥 찾아갔어요. 제 발로. 장하성 교수님이 당시 이제 이끌었던 어, 경제민주화위원회에 구십육 년 말에 어, 정식적으로 그 활동에 합류를 하면서부터 제가 이제 인연이 시작이 됐죠. 사, 오 년 전에 역사가 있어요. 최대의 그 당시 화두가 삼성의 변칙, 상속 증여의 문제를 가장 큰 과제로 삼았었어요. 그 당시 경제민주화위원회가. 삼성의 변칙 상여를 보는 시각들이 여러 가지가 있거든요. 법학자들은 이걸 뭐 형법상 문제로 보고, 아니면 또 장하성 교수께서 당시 주로, 주로 했던 주주의 권리 침해 차원에서 민사적으로 접근을 했고, 저는 이제 조세팀이라는 걸 구성을 해가지고 세법적으로 탈세라는 측면에서 이제 시작을 했죠. 주 간사 한 분이 있었고, 다수의 변호사, 공인회계사, 세무사 이렇게 있었죠. 한 사 년, 오 년 동안에 온 끝에 저희가 이제 구십구 년도에 결정적인 증거를 잡았습니다. 물적 증거를. 그 당시 이제 그 모든 언론 환경이 이천 년도 그 총선 연대에 주목이 돼 있었어요. 그냥 낙선 운동. 이천 년도에 총선이 끝난 직후에 저희가 물적 증거를 갖고 국세청에 공식적으로 탈세 제보를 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한 두 달인가 후에 참여연대 간부들이 안정남 총장과 면담까지 했습니다. 거부를 못할 정도로 물적 증거가 확실했습니다. 그 당시 면담 자리에서 안정남 청장이 아무튼 원론적인 답변이지만은 우리가 원칙대로 법대로 처리하겠다. 근데 그리고 나서 몇 달이 지나더라도 아무런 소식이 없는 거예요. 하다못해 아니다라고 하면 아니다라는 걸 갖고 논쟁이라도 할 텐데 그냥 한마디로 깔아뭉개고 있는 겁니다. 우리가 어떻게 이것을 여론화시키고 싸워나갈 것인가 고민을 하다가, 우리가 그 당시 가장 유일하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시위였는데, 그 당시 국세청이 어디 있었냐면은 그것이 아마 삼성 건물이었던 걸로 알고 있는데 종각 바로 건너편에 있는 그, 그 빌딩이었습니다. 그게. 그 안에 온두라스 대사관이 있습니다. 그런데 집시법에 의하면은 몇 개의 공공 건물의 백 미터 이내에서는 직접 시위를 할 수 없다고 집시법이 규정이 돼 있었습니다. 우리가 이제 그걸 무시하고 연행될 각오로 할 수는 있겠죠.
근데 모든 수단과 방법 합법적 테두리에서 한다. 아무리 억울하고 답답하더라도 하는 것이 우리 그때 참여연대 자체의 어떤 기본적인 모토였습니다. 그리고 저희는 뭐 기업으로부터 어떤 누구부터 후원금 전혀 안 받고 백 퍼센트 회원들의 그 회비 갖고도 운영을 했고 백 퍼센트 투명하게 하고 모든 걸 합법적으로 지킨다는 것이 기본 방침이었습니다. 굉장히 고민을 했죠. 당시 우리가 할 수 있는 수단이 없었습니다. 그 당시. 그 당시 삼성 앞에 자유로운 언론이 하나도 없는 통에 삼성에 저항하고 또 국세청이 제일 무서운 조직 아닙니까? 기업들은. 모든 언론사는 제일 무서운 게 국세청이고 내부에서 아무튼 뭐 무기한 단식 투쟁이라도 해가지고 끌려나가자 뭐라는 강경론도 있었고 아니다 좀 더 고민해보자 이런 그, 그런 그 논쟁들이 아무튼 치열하게 있었습니다. 이것이 이제 그 이천 년도 사월 달에 해가지고 벌써 육 개월 이상, 음? 칠 개월이 넘어가는 시점에서 올해 넘어가면 이거는 완전히 묻힐 거다라는 초조감이 있었고 그런 초조감 발로해서 고민을 했죠. 그래서 뭔가 좀 찾아보자. 조세팀 차원에서 고민하고 여러 번 회의하다가 그 회의에서 그냥 지나가는 말로 답답한데 혼자라도 한번 뭘 해볼까라는 의견이 나왔다가 갑자기 거기서 이제 아이디어가 어? 혼자서 시위해본다 라는 것들을 저희가 이제 아이디어를 한번 얻었죠. 그러면서 거기서부터 집시법을 보기 시작했어요. 집회 및 시위라 하면은 다수인이 모여 뭐 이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이제 거기에 있는 그 우리 팀에 있는 변호사 한 분한테 이제 그걸 물어봤죠. 그래서 우리가 지금 걱정하는 게 집시법 아니냐. 근데 집시법에 집시와 시위에 대한 정의를 다수인이라고 했다. 그리고 혼자 쓰는 거는 일 인은 다수인이 아니지 않느냐. 그래서 이제 그 팀원 중에 그 변호사가 사법동기생이 검사나 판사들한테 다 물어봤어요. 거기서 공통적으로 얻는 것은 다수인이라는 것은 이 인설도 있고 삼 인설도 있지만은 일 인이 다수인이라고 보는 건 없다. 그러면 언어상으로도 맞지 않는 것이기 때문에 어느 누구도 일 인이 집시법에 걸리지 않는다. 그래서 이제 그 당시 그 십이월 삼일로 기억하는데, 어, 월요일 날 출근 시간에 맞춰서 국세청 직원들 출근 시간에 맞춰서 여덟 시부터 이제 일 인 시위를 최초로 시작을 하게 된 거고, 일 인 시위가 내가 최초가 아니더라고요. 옛날부터 있었다, 우리 조상들이. 가장 대표적인 게 옛날에 시골에 올라온 선비가 궁 앞에서 혼자 머리 풀어헤치고 장관마마 이러시면 안 되옵니다 하고 혼자 꺼이꺼이 우는 거. 나는 일 인 시위 원조는 그런 그 조선시대 때 선비들이라고 본다. 그리고 생각해보니까는 우리 주변에도 꽤 있었더라고요. 경찰서라든가 검찰이라든가 법원 근처에 주로 있었던 거, 사법 피해자, 억울함을 호소하는 분들이 막판에 몰린 사람들, 어느 누구도 도움을 받지 못한 서민들이 그냥 자발적으로 답답함을 토로하는 것들, 그런 것이 일 인 시위의 본질적 내용 아니겠느냐. 그것을 나는 법적으로 인정을 받은 일 인 시위는 불법이 아니다라는 공식적으로 유권 해석을 공개적으로 내린 계기라고 그 당시 제가 얘기했던 것이 생각이 납니다.
기억나는 건 간절함이었던 것 같아요. 간절함. 구십육 년도부터 참여해서 관심을 가진 거거든요. 그래가지고 벌써 한 사 년, 오 년 동안의 각고의 노력 끝에 맺은 결심이었고, 이것이 그대로 묻힌다면은 그야말로 이, 이와 유사한 어떤 행위들에 대해서 우리가 어떤 목소리를 낼 수 있겠느냐라는 간절함. 누구 하나 단식 투쟁해가지고 쓰러져 나가면 혹시라도 언론에 한 줄이라도 나오지 않을까라는 그런 기대감들. 이런 치열함의 어떤 그 극단적인 방법까지 고민하고 했던 터에 나왔던 결말 아닐까. 뭐 만유인력의 법칙도 번쩍하는 아이는 일 초, 이 초간에 떠올랐지만은 오랫동안의 노력과 간절함이 맺어진 결과 아니겠는가. 그리고 그 당시 그 치열한 게 고민하고 우리 내부에서 논쟁했던 것들, 그 결과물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날 것으로 얘기하면 이거는 좀 생뚱맞은 엉뚱한 짓으로 끝날 가능성이 많다라는 것들이 이제 또 있었어요. 이거 혼자 가서 그냥 멍하니 서 있는 게 이게 어떻게 보면 약간 좀 정신적으로 문제가 있는 사람 아니냐, 그냥, 그냥 그런 그 오해를 받은 거 아니냐, 뭐 이런 그 걱정스러운 뭐 얘기가 있었죠. 그런데 그 당시 생각은 비정상적인 행동의 해프닝으로 끝날 가능성이 구십 퍼센트 이상이, 그러나 이대로 덮기는 너무 답답하다. 사실상 어느 누구도 국세청하고 삼성을 동시에 싸움에서 이길 거라고 누구도 상상을 못했고, 그 방법이 생뚱맞은 혼자 시위하는 거, 이것이 답답하고 성공 가능성은 대단히 희박하지만은 해볼 만큼 해보고 죽을 때 죽더라도 꽥소리 났겠다는 심정으로 한번 해보자 라는 심정에서 시작을 결정을 했죠. 솔직히 최악의 상황은 가서 서 있다가 한 오 분도 안 돼가지고 경비한테 멱살 잡히고 내동댕이 치는 그 최악의 경우까지 상상을 했어요. 그 당시 이제 사람들이 이제 마스크를 쓰고 있었느냐라고 얘기를 하는데, 일 인 시위가 집시법에는 안 걸리지만은 고성방가 업무방해 뭐 뭘 걸, 걸면 걸 거다. 그래서 우리는 침묵, 침묵 시위를 한다. 집시법 안 걸리고 경범죄 안 걸릴 철저하게 나름대로 법적 준비를 철저하게 했죠. 또 한 가지 에피소드 하면 그 당시 이제 종로경찰서 형사들이 항상 진을 치고 있었어요. 그런데 그 사람들이 알겠죠. 이제 일 인 시위는 아니고 이 인부터는 잡아가도 된다는 것이 이제 있었나 봐요. 근데 누구 기자 한 명이 나한테 취재하러 왔었어요. 펜 기자가 옆에 있는데 갑자기 종로경찰서 형사가 딱 오더니 한 명이다, 너희 두 명이다. 왜 집시법 위반이다. 딱 하는 옆 기자가 나는 시위 참여자가 아니라 기자다. 그래가지고 이제 물러간 적이 있어요. 그리고 신문 이런 데서 그 주로 그 프레임 잡고 하는 게 삼성에서는 합법적으로 법에 퇴선했다고 그러는데 너는 왜 이렇게 땡깡을 피우냐. 또 일인 시위 엉뚱한 짓 한 거 보니까는 약간 정신적으로 문제 있는 애 아니냐 라는 얘기까지 이제 몰아가는 거죠. 그 당시가 굉장히 아무튼 힘들었던 것 같아요. 깜짝 놀랐습니다. 언론에서 그렇게 관심을 가질지. 오만 이 동안 이 주 동안 제가 매일 기고를 했습니다. 그거. 내가 왜 일 인 시위에 이렇게 나설 수 없는 이유 해가지고 그 당시 우리가 조사했던 내용과 그 제출했던 증거 이런 것들 낱낱이 다 기사로 올리고 설명을 해가지고 기자들이 상당히 많은 관심을 갖고 취재를 상당히 해갔습니다. 취재를 하는데 취재의 내용이 삼성의 논리를 이겼 근거가 뭐냐를 질문하는 게 아니고 어떻게 일 인 시위를 생각했느냐 거기에 초점을 맞추더라고요. 그러니까 이게 알맹이와 껍데기가 뒤바뀌었더라고요. 보니까 십이월 삼일 날 제가 월요일 날 여덟 시 딱 했을 때 어떻게 알고 저는 몰랐는데 피디수첩 차량팀이 왔더라고요. 안정란 청장이, 국세청장이 그 정문 앞에 내가 이제 서 있었거든요. 피켓 들고 출근을 하시다가 나를 보더니 정문으로 들어오시다가 말고 삥 돌아서 후문 쪽으로 출근했어요. 근데 그것이 피디수첩에 잡힌 거예요. 그것이 굉장히 폭발력을 준, 어? 국세청장이 왜 저기, 아, 다중이 와서 위협한 것도 아니고 평범하게 생긴 어떤 중년 남자 하나가 혼자 서 있는데 왜 그 앞을 못 지나가? 혼자 가는 것도 아니고 뒤에 저기 뭐냐 수행원도 있고 쭉 가는데, 그, 그 당시 국세청 직원들이 한참 출근할 때거든요. 그게. 그것이 방영이 되면서 관심이 굉장히 폭발적으로 증가를 했어요. 그 언론에서 그거 갖고 이제 그 내용은 못 다루더라도 일 인 시위라는 새로운 문화 형태는 다루고 나서 언론에서 관심이 이제 촉발이 되니까 그 당시 이제 참여연대 회원들이 사실상 나도 참여하고 싶다 라는 그런 문의들을 많이 왔다고 해요. 그런데 시위에 참여하고 싶은데 다수인이 안 된다고 하니, 그래서 그 당시에 이제 생각해낸 게 릴레이 하자 그러면 이 주 동안 백 인 릴레이 시위를 하겠, 그 조직하겠다. 백 명이 훨씬 넘어가지고 선착순으로 이제 그 백인을 잘랐죠. 그 당시 고등학생부터 해가지고 택시 운전하시는 분, 뭐 자영업 하시는 분, 일반 회사원 해가지고 다종다양한 연령대별 남녀노소 다종다양한 직업별로 안분해가지고 백 명을 채웠다고 그래요. 물론 백 명이 다 하기도 전에 국세청에서 여론에 못 이겨서 그 당시 과세 처분을 내렸죠. 그 당시. 그래서 그 당시 저는 사실 그렇게까지 호응이 좋을지 몰랐어요. 백 명의 릴레이 시위가 하는 거예요. 그것이 계속 작은 언론에서는 인터뷰감이 되거든요. 그거는 참 작전이 기발했다. 나 혼자 있었으면 얘기거리가 끊겼죠. 근데 내가 끝나고 나서 계속 매일매일 새로운 시민들이 나오니까는 매일매일이 얘기거리가 되는 거예요. 이거, 이 여론에 당할 수가 없는 거죠. 아무리 막강한 국세청 삼성이라도 국민에 대한 신뢰, 공익에 대한 신뢰를 얻게 된 그런 계기로서 저는 크게 작용했다고 봅니다. 국민 여론, 여론이 따르지 않으면 안 된다. 가장 막강한 권력기관과 삼성이라는 상대로 우리가 확실하게 목소리를 낼 수 있고 확실한 근거가 있고 국민적 지지만 있으면은 아무리 막강한 권력기관과 기업이라도 우리가 싸워서 이길 수 있다는 굉장히 큰 계기를 만들었던 것 같다. 그리고 그거는 결국은 그 포기하지 않은 것, 그리고 그 속에서 국민적 여론을 등에 업은 것, 뭐 이 두 가지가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뭐 참여연대 일 세대의 활동가들 있잖아요. 거기 말, 그 당시 간사라고 불렸던 활동가들 쭉 오는 그분들이 더 잘 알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낙선운동 같은 경우는 일종의 정치운동이었거든요. 근데 사실상 그 선거 기간 동안의 정치운동보다도 사람들이 더 어려운 것이 사실상의 권력기관, 사실상의 제도개혁 이루기가 더 어렵다. 제도개혁이라든가 뭐 이런 운동이라든가 이런 운동 같은 경우는 삼백육십오 일 해야 되는 운동이었고, 주장은 옳은데 우리가 힘이 약해서 그냥 싸우다가 어떤 피해자적인 입장에서만 남고 남고 그런 것들이 계속 쌓여나가는 그런 속에서 뭔가 성과를 냈다는 거, 아예 구체적으로 아주 구체적으로 성과를 냈다는 거. 그것이 그, 그것이 그 뒤로도 제도개혁을 계속적으로 몇 년 동안 이끌어내왔다는 점. 이런 점에서 실질적인 성과를 얻은 그런 의미를 가진 거라고 보죠. 다수가 모이지 않고 혼자가 있어도 더 큰 외침을 줄 수 있고 더 큰 울림을 줄 수 있다는 그런 차원에서 음, 의사표현의 자유를 더 확대시키지 않았는가라는 생각이 들고요. 근데 어, 최근 들어서 뭐 몇 년 전부터는 안타까운 게 이것을 권력자들이 악용하고 있다. 오염을 시키고 있다. 권력자들이. 예를 들면 다선의 국회의원, 어? 시장 뭐 이런 사람들이 정치적 쇼의 수단으로 종종 등장하더라고요. 좀 제발 그러지 말았으면 좋겠습니다. 이거 뻔한 얘기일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이제 예를 들면 새로운 전략과 전술, 이것을 좀 기발한 거, 남이 안 했던 거, 깜짝 놀랄 만한 퍼포먼스 개념으로 접근하는 것들은 좀 전후가 뒤바뀐 거 아니냐라는 생각이 좀 들어요. 좀 실질적으로 진정성, 간절함, 포기, 포기하지 않는 끈질김, 그것이 내용적으로 그것이 있으면서 그 다음에 찾아야지, 그런 거 없이 그냥 어떤 퍼포먼스 개념으로 새로운 것, 이거 갖고는 되지 않는다. 그런 진정성과 간절함 속에서 보면은 뭔가 새로운 게 그 안에서 찾아진다. 아주 추상적이지만 제가 드린 말씀은 그것밖에 없네요.